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 한 절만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예, 제가 지난번에도 예고도 드리고 그랬는데 이번 한 주는 여러분 아침에 보내드리는 말씀 우산 말씀을 가지고 새벽 예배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성경을 가지고 오셔서 잘 찾으셔야 될 겁니다. 이번 한 주 그렇게 하고요. 다음 주는 다시 고린도후서, 제가 할 때는 고린도후서 또 마무리하고 우리 부목사님들 할 때는 레위기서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송구영신 예배 지나고 내년부터 첫 주는 특새 할 거고요. 특새 지나고 나서 둘째 주부터가 되겠죠. 1월 둘째 주부터는 말씀 우산 말씀 하루에 한 구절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데 그 말씀 우산 말씀을 가지고 새벽 예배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을 여러분들이 이제 매일매일 찾으셔야 돼요. 한 구절, 뭐 길면 뭐 두 구절, 세 구절까지 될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한 구절을 가지고 여러분들 묵상 노트에 만약 적으실 텐데 좀 도움도 되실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좀 우리가 먼저 이 새벽에 말씀을 좀 나누고 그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고로 이번 주 우리 그 성탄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 우산 가지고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이에요. 성탄절날 우리가 많이 읽혀지는 말씀 중에 하나죠. 이사야의 메시아 예언 중에 하나죠. 여러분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예언대로 태어나셨고 예언대로 사셨고 예언대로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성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요 똑같은 표현이 이사야서 7장 14절에 나오거든요. 근데 그 말씀 그대로 마태복음 1장 18절에 이제 그 처녀가 잉태한다는 표현이 나오고, 마태복음 1장 23절에도 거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는 인용이 그대로 마태복음 아니, 그 이사야서 인용이 그대로 나오죠. 또 예수님께서 유다의 족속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하는 예언이 창세기 49장 10절에도 나와요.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그 말씀대로 누가복음 3장에 보면 예수님의 뭐죠? 그 지파가 유다 지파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또 유다 지파 중에서도 이새의 줄기에서 태어날 것이다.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라는 거죠. 근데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보다도 이새의 줄기에서 이런 표현이 이사야서 11장 1절에 나오는데, 누가복음 3장 32절에도 보면 이새의 아들이라고 하는 또 표현이 나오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이제 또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나올 것이다. 베들레헴이 예수님 당시도 작은 도시였죠, 예루살렘에 비해서. 근데 이제 마태복음 2장 1절에 보면 바로 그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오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가셨죠. 이것도 스가랴 9장 9절에 있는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나귀를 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예언대로 마태복음 21장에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런 모든, 하여튼 뭐 이렇게 저렇게 보면 수십 군데에서 예수님에 대한 그런 이제 표현들이 있었고, 그 표현에 대한 성취대로 예수님께서 사셨다. 오늘 바로 이 이사야 9장 6절이 바로 그런 구절 중에 하나죠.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탄생하실 것인데 그 메시아가 어떤 분이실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아에 대한 특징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섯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지도자들을 정사를 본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걸 정치를 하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통치를 한다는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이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를 하죠. 그러니까 그 메시아는 우리를 통치하실 것이다. 무엇으로 통치하십니까? 통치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사람 저 사람 다르게 통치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의 기준. 그 기준이 말씀이라고 하는 그 기준 아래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거죠. 지금 우리 마찬가지죠. 이 시간에 우리가 왜 나옵니까? 기도하라는 거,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라는 명령에 따라서 새벽 예배가 만들어진 것이고, 그 새벽 예배에 따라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뭐 이런 것들이 다 하나하나가 다 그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따르고, 또 주님께서 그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에게 책망하시기도 하고 위로하시기도 하시죠. 그래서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님. 두 번째는 그 이름은 기묘자라. 기묘자라고 하는 것은 영어에 원더풀 이렇게 번역을 하죠. 원더풀. 그래서 뭐 일종의 감탄사 같은 거일 수도 있어. 와, 야, 뭐 어떤 그 하여튼 우리가 어떨 때 와 그럽니까? 놀라운 장면을 봤을 때, 뭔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었을 때, 그렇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범위를 뛰어넘었을 때 깜짝 놀라면서 감탄을 하잖아요. 와, 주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 원더풀 한 분이라는 거. 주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그 우리의 감정, 우리의 마음은 원더풀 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볼 때 기쁨이 충만하다. 어떤 뭐 감격이 충만하다. 그런 분이시다. 기묘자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의미예요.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것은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늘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어떤 원더풀한 그런 주님을 경험하는 그런 모습이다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 모사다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보면 카운셀러입니다. 카운셀러. 카운셀러가 뭘까? 카운셀러라 그래요? 우리 상담자죠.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의 상담자예요. 네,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이걸 누구한테 의논해야 되나, 그럴 때 누구랑 의논합니까? 우리 주님한테. 주님께 나와서 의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 의논한다는 게 뭐예요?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우리가 하나님한테 하나하나 다 시시콜콜 이야기하듯이 주님이 우리의 모사가 되신다. 카운셀러가 되신다.
그래서 주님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 우리의 지혜자이다. 우리가 지혜가 필요할 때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어 주신다. 네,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메시아는 그런 분이시다. 또 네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뭐 설명이 필요 없어요. 말 그대로 전능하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전능, 뭐든지 다 하시는 하나님이죠. 뭐든지 다 불가능이 없으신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 또한, 메시아 또한 뭐든지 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일하잖아요. 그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걸 예수님이 못 하실까요? 못하는 게 있을까요? 없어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예수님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전능하신 분이죠. 그러니까 우리를 돕는 우리의 구세주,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전능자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도 전혀 틀린 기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 못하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 조금 더 다른 표현을 하자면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그죠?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또한 예수님이시기도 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우리가 또 경배를 또 드리기도 합니다. 그 찬양 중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하지만 또 예수님을 또 찬양을 하고 성령님을 또 찬양하는 그런 찬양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삼위가 똑같은 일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배하죠. 다섯 번째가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영존하신다는 게 뭐예요? 영원히 존재하신다. 영원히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변함이 없으시다, 또는 쇠하지 아니하신다, 늘 함께 하신다, 뭐 그런 표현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동일하신 분, 그분이 그런 아버지가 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같이 든든한 우리의 울타리가 되고 우리를 돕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우리 어린아이에게 아버지라고 하는 존재는 얼마나 든든한 존재입니까? 그런 존재 같은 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그런 예수님이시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마지막으로 평강의 왕이다.
평강의 왕이라는 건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평강이 이제 샬롬이죠. 샬롬. 평화의 성이 예루살롬이잖아요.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평강의 성이죠. 평화의 성. 이 평강의 왕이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가 되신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다툼과 전쟁과 어떤 뭐 미움과 질투와 불안과 두려움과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평화가 깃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평화가, 화목과 화해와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그런 곳이 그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다. 자, 오늘 이사야서 9장 6절을 보면 우리에게 한 아기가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 우리에게 메시아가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것인데 그 메시아는 이러이러한 특징을 가지신 분이다. 그 특징이 뭐라 그랬어요? 6가지 특징이라 그랬어요. 우리의 그 통치를 하시는 분, 말씀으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 그렇죠? 말씀, 이 땅에 사실 때 말씀을 선포하셨고 그 말씀을 말씀대로 우리를 가르쳐 주신 분이시죠. 말씀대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시고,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감격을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 예수님 만나는 사람마다 늘 감격해하고 그 삶이 은혜로 충만하고 그 삶의 놀라움에 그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 만나면 그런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또 우리 위로자가 되신다. 우리 지친 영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분이 되신다. 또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무엇이든지 다 해주시는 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오늘 어떤 기도를 하실지 모르지만 그 기도 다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 그리고 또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도와주시는, 한순간도 우리 곁을 떠나신 적이 없으신 그런 좋으신 아버지, 선한 목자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평강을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삶이 잘 되기를, 평화가 깃들기를, 충만하기를 바라시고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이 올 것이다.
그 구약의 예언대로, 이사야의 예언대로 이런 분이 올 것인데 그분이 오셨죠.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고 정말 이 6가지의 고백대로 그렇게 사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경배하고 찬양하고 우리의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의 메시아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이 한 구절이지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특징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 통치 아래 내가 있는가? 예수님 때문에 나는 날마다 감격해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께 내 모든 삶을 아뢰고 고백하고 상담하고 위로받고 있는가? 그리고 전능하신 그 주님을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고 있는가? 그리고 날마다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있는가? 그리고 내 삶이 예수님의 평강으로 가득 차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그 각자의 묵상을 통해서 예수님을 또 만나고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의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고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고, 그리고 그 예수님은 그렇게 놀라운 특징을 갖고 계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와 감격을 주시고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무엇이든지 다 가능하시고 그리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영접할 뿐만 아니라 그 주님과 함께 남은 인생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